여러분 안녕하세요, 훼사원입니다. 오늘은 뭐 다른 건 아니고요, 제가 구독자가 오천 명이 넘어서 <laughs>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구독자가 칠월 초까지만 해도 이천 명이 안 됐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근데 최근에 수동자동차 소개 영상이랑 제가 뭐 크루즈 컨트롤이랑 기어봉 바꾸는 거, 이런 거, 자동차 die하는 거, 그 영상들을 올리고 갑자기 구독자가 오천 명이 넘으셨습니다. 근데 요즘에 댓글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제 차를, 제 아반떼를 풀옵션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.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회사원입니다. 그래서, <laughs> 그래서 맨날 맨날 영상 찍기가 좀 어려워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자동차 die하는 영상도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뭐 이주일에 한 번 이렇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속도로 제가 몇 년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한번 하나하나 차근차근 바꿔보겠습니다. 근데 사실 저는 자동차 구조나 정비 이런 쪽에 별로 그렇게 지식이 거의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만약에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다른 사람들이 한 게 그 한 자료가 없으면 전 그걸 못해요. 아무튼 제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한번 자동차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, 제가 자동차 뭐 달고 바꾸고 die하고 뭐 이런 거 영상들을 보는 게 왜 재미가 있으신가요? 저는 뭐 제가 촬영하고 편집하고 하지만 그렇게 하면서 계속 봐도 별로 그렇게 재밌는 건 모르겠거든요. 그래서 궁금했습니다. 제가 그렇게 뭔가를 바꾸면서 낑낑대는 게 <laughs> 재밌는 건지, 아니면 뭐 이런 자동차 바꾸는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좋은 건지, 그게 왜 재밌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재밌는 거 많이 찍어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뵈어요. 아, 그리고 혹시 제가 저번에 그 크루즈 컨트롤이랑 수동기어봉 바꾸면서 남아있던 원래 순정 부품들, 그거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? 필요가 없어서 그냥 버리려고 했는데 혹시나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댓글로 어, 달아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필요하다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 중에 추첨해가지고 그 뭐 인터넷에서 뭐 이렇게, 이렇게 추첨하는 거 있더라고요. 그런, <laughs> 그걸로 추첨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.